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춤추는 라이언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두 번째 영상 말씀드렸었잖아요. 텐션에 관해서. 텐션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좀 다음번에 말씀드리고, 아는 지인들 분들이 아는 형들이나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주제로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이 주제로 좀 찍으려고 합니다. 어떤 주제냐? 두두두두두. 바차타 이것만 알면 누구보다 재미나게 출 수 있다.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지극히 저의 <laughs> 생각이고, 이 친구가 이렇게 생각하고 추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도움이 되는 부분만 좀 그냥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춤을 추다 보면은, 바차타를 추다 보면은 이런 소리 좀 많이 들어요. 야, 너 라이언 너 진짜 재미나게 춘다. 즐거워 보인다. 근데 진짜 즐겁고 재밌어요. 그러니까 남이 느낄 정도면 본인은, 그 당사자는 몇 배 더 즐거운 거거든요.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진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소셜 할 때마다 진짜 즐거워요. 다 좋고. 그런데 그것도 어떤 이제 저만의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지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제 얘기를 듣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박자예요. 저희가 춤을 추잖아요. 근데 이제 바차타를 추다 보면은 일정한 이제 노래가 이제 박자가 이렇게 흘러나오잖아요. 참고로 저는 음악 이런 부분 다 몰라요. 잘 뭐 전문적인 지식도 없고 그냥 제가 느끼는 거예요. 박자가 있는데 박자는 항상 일정하게 나와요. 이제 뭐 변박도 있을 거고 뭐도 하지만 전체적인 노래를 틀로 봤을 때는 일정한 리듬이 있습니다. 항상. 그런데 박자를 따라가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박자는 1, 2, 3, 4, 5, 6, 7, 탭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 저희는 그 박자를 예를 들면 나는 이제 주입 배웠어. 그러니까 이 박자에 무조건 따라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되게 서두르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clears throat> 무슨 동작을 나는 하려고 해. 리드를 하려고 해. 근데 내가 배웠던 거는 1, 2, 3, 4에 끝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상대방을 막 떨구는 거지. 예를 들면 내가 뭐 헤드 롤을 시키려고 해. 근데 이 노래가 막 빨라. 1, 2, 3, 4. 나 이거 배웠으니까 1, 2, 3, 4에 너무 돌려야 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뭐 나름이긴 한데 박자는 어차피 일정합니다. 일정한데 굳이 그 박자를 따라갈 필요 없어요. 이걸 8박자로 해도 되는 거고 16박자로 해도 되는 거고. 그럼 너 너무 루즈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인 박자에 맞춰서 하는 거지 3, 1, 2, 3에 끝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면은 한국 문화라 우리가 주입식 교육이라고 하잖아요. 난 배운 박자가 이거니까 그거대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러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박자는 일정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내가 박자를 따라가는게아니라 박자가 저를 따라오게끔 하시면은 되게 여유가 생기면서 부드러워져요. 네. 그러니까 절대 박자를 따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안되는거 하지마라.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저희가 남자들, 제가 남자다 보니까 남자들 입장 부분이에요. 리드하는 부분인 거지. 두 번째는 꼭 이렇게 소셜을 하는 걸 보면 이제 보는 것도 그렇고 내가 하는 것도 그렇지만 사람 다 다른 사람하고 소셜을 하잖아요. 저희가 되게 잘하시는 분도 있는가 반면에 초급인 분들도 있고 초중급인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좀 뭐 중간인 부분도 계실 거고, 사람이 다 다양하게 잘하고 못하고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 상대로 이제 잘하시는 분들이야 그냥 뭐만 하면 막 알아서 다 잘하시는데, 간혹 다 잘하는 사람하고만 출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굳이 초급이야. 근데 막 3턴 돌리고 막 이제 사람마다 몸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이제 돌아가는 이제 바운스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제 간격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몸을 쓸 수 있는 그런 한계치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부분은 뭐 그냥 뭐 뱀처럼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는 돌처럼 이렇게 굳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굳이 그런 분들한테 안 되는 걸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막 몸을 쓰게 하고, 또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본인들이 직접 본인들도 안 되면서 시키시는 분들도 계세요. 막 목도 막 안 돌아가는데 막 자기 목은 막 이렇게 돌리기도 어려운데 막 상대방한테 막 이렇게 시키고 막 가서 막 여기 땅끝까지 내려가시는 분들도 있어. 그거 본인들은 되는지 난 궁금해요. 저는 항상 어떤 동작들을 이렇게 리드를 하기 전에 저는 저한테 제가 해봐요. 내가 몸을 뭐 예를 들면 뭐 웨이브를 한다든가 그럴 때 이렇게 제가 쓰고 싶은 패턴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일단 제가 여자 입장이 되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조금 뭐 이렇게 불편하네, 여기가 조금 힘드네 하면서 저는 제 자신한테 해보거든요. 그러고 나서 내가 해봤는데 이거는 힘들 것 같아. 그러면 안 해요, 저는. 나도 안 되는데 그걸 굳이 상대방한테 하면 안 되잖아요. 아닌가요? 그래서 그렇게 하듯이 하면은 여기서 뭐 그러면은 막 할 게 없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냥 없는 거 한해서 추시면 돼요. 그냥 즐겁게. 굳이 뭐 안 되는 거 해서 막 서로 불쾌하고 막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딱 하다 보면은 느낌 오잖아요. 딱, 아, 이 여자분이 또 시작 전에 초보분들은 또 말씀을 하셔. 초보라고. 그러면 그분이 할 수 있는 만큼, 아니면 내가 리드를 진짜 잘해. 그러면 거기서 그분이 받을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할 수 있는 한계 내에서 그러니까 한계 내에서만 추시더라도 한 곡 진짜 즐겁게 추실 수 있어요. 그게 두 번째 팁이고요.
세 번째는 분위기입니다. 이게 되게 애매한 부분인데, 분위기, 뭐 예를 들면은 노래겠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노래예요. 노래를 그만큼 그래서 많이 들어야 돼요. 분위기를 알려고 하면은. 뭐 예를 들면 뭐냐면, 이 노래가 되게 막 그루브를 타는 노래야. 근데 막 리드는 막 빵빵빵빵빵 막 이런 리드 막 빵빵빵 혼자 신나가지고 빵빵빵빵빵 <laughs> 이러고 있어. 그러면 그냥 혼자 추시는 거예요. 그럴 거면 뭐하러 커플 댄스 춰요. 그냥 혼자 놀지. 뭐 예를 들면은 탁 나 혼자 탁 분위기 잡았어. 딱 하는데 막 노래는 막 신나는 거 나오는, 나 혼자 막 필에 취해가지고 막 그루브 타고 있어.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일단은 분위기를 알려면 노래를 많이 알아야겠죠. 이 노래가 어떤, 그러니까 노래를 뜻을 알 필요는 없는데, 노래를 많이 듣다 보면은 어떤 분위기인지 느낌이 와요. 막 이거는 정열적이고, 이때는 조금 다크하게 가고, 이럴 땐 좀 밝게 가고, 이땐 좀 신나게 가고, 이때는 좀 진지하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빵빵빵 하는데 파 이런 분위기? 너무 <laughs> 너무 이상하다. 내가 말하고 나서. 하여튼 분위기가 중요해요. 그리고 내 동작의 강약을 이용해서 분위기를 더 리드를 하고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분위기를 리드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혼자 너무 신나하지 마세요. 분위기를 보면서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리드를 하시면 더 재밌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게 되시려면 노래를 많이 들으셔야 돼요. 예. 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살사, 바차타 노래 모르는, 진짜 다 바차타는 솔직히 다 알고요. 살사는 거의 대부분 알아요. 그만큼 노래를 많이 듣습니다. 그게 세 번째 팁이에요. 여러분, 노래 많이 들으세요. 노래 만약 궁금하시면은 제 유튜브 그 목록에 보시면 노래 리스트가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거 해서 도움 되실 거예요. 진짜 좋은 노래도 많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상대방한테 집중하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나 집중해 하는데, 이 집중은 뭐냐면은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느껴야 돼요. 그런 분들 계셔. 막 말은 아, 나는 집중해. 라이언 나 집중하는 거야. 근데 남들이 봤을 때 그렇게 안 보이는 분들도 있고, 그거는 되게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생각이에요. 상대방이 느끼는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상대방 집중해서 느끼는 게 뭐냐 물어보시면, 예를 들면 이겁니다. 매너랑 연관이 되는데, 저는 춤을 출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방 안전이에요. 안전. 안 다치는 거. 그리고 안 아픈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사람들이 막 진짜 옆에 타타타타탁 붙어 있어. 그러면 저는 그냥 이렇게 리듬만 타요. 그리고 말씀드려요. 제가 좀 살살 추겠습니다. 그러면 알아. 안단 말이야. 아니 근데 막 여기도 사람 있고 저기도 있는데 막 이렇게 집어 너가 알아서 피해라 막 던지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근데 그러면 안 돼. 그거는 상대방한테 집중하는 게 아니야. 자기 혼자 그냥 신나고 좋은 거지. 나는 나름 배려했다는데 그건 진짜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제일 상대방한테 집중하는 것 중에 첫 번째가 안전이에요. 사람이 많으면 이렇게 하고, 또 내가 이쪽으로 패턴, 그러면 예를 들면 이거야. 여자분이 여기로 넘어가려고 내가 패턴을 했는데 예를 들면은 여자분이 이렇게 꺾었어. 근데 꺾었는데 저기서 여자분이 다른 분이 날라와. <laughs> 그러면 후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뭐 리드를 하고 있는데 저기서 어떤 남자분이 그냥 내 스테이지 안에 침범하려고 해. 나는 일로 보내려고. 그러면 싹 맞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그래서 베이직을 잘해야 됩니다. 위치 이동이 자유로워야 돼요. 그만큼. 그러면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이 여자분이 아, 이 남자가 나한테 집중하는구나라는 거를 제가 반대 입장이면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 상대방한테 집중을 할 때 어떤 거냐면, 이거는 눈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isolation이라고 하나요? 이 용어를? 아이 컨택이라고 하나? 아이 컨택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간혹가다 이런 분들도 있어. 진짜 그냥 눈을 못 쳐다보는 분들이 있어. 그런데 그거를 막 억지로 쳐다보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계속 쳐다보는 그런 느낌 말고, 이거를 뭐냐면 살짝 살짝 쳐다보는, 눈이 마주치는데 그 눈빛에서 전달이 되는 느낌? 이거 너무 추상적인가? 그러니까 나 지금 이런 느낌으로 너한테 이런 패턴을 할 거야. 나 지금 이렇게 해서 이런 분위기를 만들 거야. 나 지금 너한테 엄청 집중하고 있어. 이걸 눈빛으로 보여줘야 돼요. 근데 이거를 그냥 뚫어져라고 쳐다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셜을 하다 보면은 저도 계속 막 쳐다보지는 않는데 집중은 확실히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눈을 마주칠 때 되게 딱 아실 거예요. 저랑 출신, 이거 너무 설명이 어렵다. 두 번째는. 이거, 그러니까 눈빛으로 말을 한다? 예를 들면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그런 분들 계시죠. 혹시 소셜 하다 보면 상대방 여자분이 그냥 또 어떤 사람 찾고 있고 막 이렇게 두리번 거리고 막 자기 지금 밖에 친구들 지금 뒤풀이 간다는데 지금 기다리는데 너랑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 없는데, 이런 분들 계세요. 이게 집중 안 하는 거야. 이거를 굳이 그분은 티가 안 난다고 생각하지만 추시는 서로 추면은 다 알아요. 이 사람이 집중 하나 안 하나. 이거 진짜 좀 제일 중요해요. 예, 뭐, 아마 소셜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네 가지를 하시다 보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그거는 소셜이 아니라 뮤지컬이 됩니다. 너무, 너무 좀 닭살 돋는 말인가요? 근데 진짜예요, 여러분. 이 공간 안에 이 노래와 이 상대방과 이 분위기와 딱 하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건 거짓말이다. 왜냐면 방어해야 되니까. <laughs> 아는데, 뭔가 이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면서 이 한 곡이 너무 신나게 끝나버려요. 전 그렇습니다. 전 그렇게 매번 추는 것 같아요. 초보자든 뭐 중급자든 잘 추시는 분들이든 그 안에서 재미를 찾으려고 하셔야지, 아, 얘는 이거 왜 못 봤지? 아, 이 사람은 왜 나한테 집중하지 않지?
왜 이 사람은 날 막 다루지? 이러시기 전에 먼저 해보세요. 그러시면은 진짜 더 지금 하시는 바차타나 살사를 더 즐겁게 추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laughs> 이런 영상이 되게 낯설어요. 낯선데 이번 코로나를 겪고 나서 한번 이런 걸로 컨텐츠를 해서 유튜브를 해보겠다는 결심을 좀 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들한테 알리기는 조금 민망하고 해서 혼자 이렇게 일주일에 뭐 한두 개씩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은 좀 이런 친구가 이런 식으로 춤을 추고 생각을 한다는구나 생각해 주시고, 뭐 크게 바라지도 않아요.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저야 뭐 그냥 소셜을 그냥 좋아하는 그냥 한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친구가 이렇게 추고 있고 저한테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팁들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바차타라는 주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재미있다, 이 주제로 말씀드렸는데 두서없이 말씀드린 점 <laughs> 죄송하고요. 점점 좋아지겠죠. 저도 뭐 대본을 적어놓고 이런 게 아니라 메모는 살짝 해놓는데 영상을 찍으면서 혼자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은 잘 생각 안 나요. 그냥 막 그냥 나오는 대로 <laughs> 그냥 나가기 때문에 좀 많이 어설프고 부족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소셜을 보게 되면 그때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춤추는 라이언이었습니다. 다음 주제는 뭐 텐션이 될 수 있고요. 주제를 되게 많이 적어놨어요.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베이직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그때그때 좀 삘 오는 걸로 주제를 해서 제가 또 영상을 많이 찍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다들 뿅!